반갑습니다. 오늘 게임은 저는 월요일 게임 신생의 라이벌 이야기. 여러분 오늘 월요일인데 행복한 월요일 보내시고 계십니까? 행복하지 않다는 분들 제 영상 보시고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고수 초대석이고요. 과연 오늘은 어떤 고수분들을 초대할까요? 영상 보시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그럼 바로 가보자. 자, 오늘은 허쉬님이랑 또 한 분을 초대했는데요. 네, 허쉬님의 여자친구분이란 소문이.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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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오, 레전드.
아,
아, 이 신나님 모르시는 분 많을 텐데 신나님이 또 제가 일 대일 많이 해봤거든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신나님 진짜.
아, 아, 제가 얘를 이기는데요? 아, 이거 억울하네.
어, 이거 허쉬님 저번에 뭐 이 차전 하실래요 오늘?
아, 오케이. 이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신나?
어?
음.
어?
어.
어, 나이스.
어 잠시만. 큰일 났는데? 아, 기다려봐. 나 집중 좀 할게.
아!
김신생 화이팅. 김신생 화이팅.
어! 아, 오케이.
보여줄게 이제.
아니, 허쉬님 뭐예요?
아, 연습할 때 잘 맞았는데 진짜. 아니 진짜 제가 원래 한 발컷 내거든요?
와, 안 된다.
연습할 때 잘 맞았거든요? 근데 허쉬님이랑 하니까 또 이제 긴장되네.
아, 안 봐드려야겠다. 아, 제가 잘하긴 하죠, 확실히.
어, 재밌어. 오!
어이구, 어이구. 제발, 야! 아, 이런 느낌.
아, 돌격소총? 걔 알가리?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유, 안 바뀌었어요?
안 돼요.
오, 방금 머리카락 뜯었는데?
두 대요, 세 대요, 네 대요.
아니, 허
오오오!
어,
오!
어,
제발.
제발!
남은 한 발.
아, 딱 이 정도!
음, 음.
다시 하시죠.
아, 아니죠.
<laughs> 찐막, 찐막, 찐막.
아, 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삼 대 오. 근데 이제 여기서 오 점 따면은 팔 대 오로 이게 이겨주는 거야.
음, 벌써부터 이겼다.
어, 음, 예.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네. 어, 아.
스나이퍼.
스나이전, 스나이전. 어, 뭐?
이렇게.
당황스러운데? 오케이, 확인!
우와! 아.
그 허쉬님 제가 또 궁극의 기술 하나 또 가져왔거든요?
아, 제가 이겨드릴게요. 아. 어, 아, 아, 아.
어.
제가 이거 또 어제 배웠어요.
아, 저 그거 못하는데. 아.
예, 그래가지고 좀 이것 좀 연습 좀 해볼까.
안 돼.
아니, 호시님 pay to win, pay to win 하시네.
아.
괜찮아, 내가 이겨. 야, 이거 근데 잘 설치해야겠다.
아, 아, 이런.
와! 하지만 나는 정통.
주먹으로 때리는데?
아이, 저, 저, 저 주먹으로 때리는 거 맞아요?
<laughs>
제발 맞아라. 맞아, 맞아라.
아, 아.
쓱.
아, 왜?
어, 잠시만. 아유, 주먹 너무 어렵다.
아. 어이, 왜 이렇게 빨라?
안 돼요. 두 대요. 세 대요.
아, 제발.
네 대요. 갑니다.
아, 이
엉덩이 따끔따끔해. 어, 뭐 어떻게 어떻게 빨리 하는 거야?
원템.
엉덩이 따끔따끔해요. 아, 무슨 어떻게 빨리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쳤는데.
뭘 힐했어?
아!
아, 호시님. 와.
오늘 비긴 걸로 하자. 오늘 컨디션 좀 안 좋아가지고. 허시님도 약간 컨디션 좀 안 좋은 것 같던데.
<laughs> 아, 이거.
<laughs> 오늘 비긴 걸로 하자. 오늘은 이 차전.
아, 오늘은 비긴 걸로 하시죠.
음.
아.
자, 오늘 그래서 상어 두 분이랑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두 명 이렇게 이 대이 한번
레전드.
아하.
겨뤄보려고 합니다. 상어, 아, 여기 저희 자리에요.
뭐야?
잘생긴 팀이에요 여기.
아, 여기.
아, 저리 가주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야?
그 오른쪽이 이제 못생긴 팀이고 왼쪽이 이제 잘생긴 팀.
네, 못생겼지. 그렇지, 그렇지.
간다. 어, 아, 이겼다 이겼다.
나, 있다, 있다.
응, 보여주자 올동. 어제처럼 던지지 말고.
스나전.
끝났다.
아.
어, 바로 간다.
오케이, 한 명씩 잡자, 우리. 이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 재밌어.
야, 올동 저기 가라. 나 신나님이랑 팀할래. 어, 이겼다.
그냥
아, 이겨줄게, 이겨줄게.
응, 수고. 저희는 뭐 그냥 말없이 게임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면 어떡해, 넌.
이긴 것 같아요. 야, 이 빡빡!
레전드 팀핑.
응, 이거야.
오케이, 이거야.
신나님 나 믿어?
아, 진짜.
나, 내가, 어.
어, 이거야.
야, 왜 배신하래?
아.
바로 비.
오케이. 상어머리.
오, 어, 어. 아, 제발.
상어 그냥.
야.
일 대 무조건 이겨, 나는.
아.
레전드 보호색.
뭘, 뭘 보색이야, 그냥.
어. 나이스.
어?
어, 살려주세요.
아, 뭐야?
야, 아, 이, 아, 뭐 어디 봐. 어, 나이스.
어딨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짜짜짜짜짜짜짜.
와, 네, 와.
아,
우지. 신나님 눈 아파해요. 오케이.
아니,
아, 팀, 와, 팀 차이.
응, 두 명 머리 가라. 신나님이 그냥 앞에서 해주니까 내가 다 하잖아. 응.
우리 팀 뭐해, 진짜?
아니, 너무 다 질량이 높아. 아, 이거 안 되겠네.
신나님, 어, 역시 신나님이 제일 잘한다. 음. 신나님이니까, 신나님이랑 팀하니까 신난다.
진나님 제일 꼴등이야. 아!
으아! 상어초밥, 상어초밥.
아이고, 와.
깔라깔라 스키비디 톨렛!
아, 뭐해! 이겨줄게, 이겨줄게. 걱정하지 마.
안돼, 안돼.
아,
나이스 신나님.
레전드 팀 차이네. 우리 팀 뭐하냐?
아, 이백 대 저거 맞아요, 저거? 아, 열받네.
<laughs> 오, 나이스.
레전드 캠핑 죽어라 그냥. 어휴.
아니, 팀핑 좀 제발.
야, 눈 아파, 눈 아파, 눈 아파, 눈 아파, 눈 아파.
어떻게 내가 오케이 레전드 레전드 캐리 레전드 캐리.
이런 느낌. 아, 돌.
괜찮아?
야, 한 대! 진짜, 제발!
아,
아니, 제발!
아,
야! 아니, 뭐해!
또 아이
아니, 뭐해! 야!
아! 잘한다!
쓱!
뭐하냐!
우리 팀 뭐하냐 진짜 레전드 팀 차이다 이거는.
<laughs>
아, 진짜 이백 딜 아직도 똑같네. 아.
야, 둘 다 팀짜이 하고 있어. <laughs> 너무 웃겨.
아니, 이거 이백 딜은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 팀핑. 아, 씨.
레전드 팀. 아, 잠깐.
야, 내, 나, 나 계속 삥 걸림.
아, 제발. 아, 진짜 하지마, 너.
보여줘, 신나님! 그렇지! 혼자 다 했네! <laughs> 이거, 아, 이거 지금 팀 밸런스 너무 좋은데?
레전드 팀 차이야. 우리 팀 겁나 못해. 어휴, 진짜.
<laughs> 아, 너 이백 딜이잖아, 너. 아, 나 진짜. 아, 일 대일 뜰래? 아, 열받게 하네.
어, 내가 이겼어. 어, 전에 내가 이겼어.
아, 아.
어, 이겼어. 이제 까까, 이제 까까.
<laughs> 아, 너무 재밌네.
아, 일로 점프 패드 들어봐, 점프 패드.
어, 음.
나 점프패드 싫어.
어휴.
시집이 나가시고요.
아, 너가 들어야지. 아, 나 진짜.
나 없어.
한 대, 두 대.
백하이.
두 대, 세 대. 아이,
아니, 뭐해, 우리 팀. 이런 느낌.
그니까 뭐해, 우리 팀 진짜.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긴 뭐야, 트롤 장인이지.
어딨어? 이겼다!
예?
야! 아! 아, 영딜이야, 우리 팀? 아, 영딜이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laughs>
뭘로 보냐?
아, 뭐.
뭘로 보냐고. 아니, 뭘로 보냐? 나 삼백 팀 보여줄게, 내가. 아니, 뭐야, 얼굴 치워. 아니,
카피바라 얼굴이 어때서?
생겼어요. 치우세요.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제발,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아.
나이스, 봐주지 마. 뭐야 이거?
어.
아니, 우리 팀 뭐해? 우리 팀 뭐해?
<laughs> 카피바라 콧구멍에서 뭐하고 있어요?
아니, 얘 뭐해?
<laughs>
아, 진짜. 아.
어머, 진짜. 아이.
어.
아, 뭐야 얘.
혼내줘, 혼내줘, 신나니 혼내줘.
뭐야? 아니, 아니, 샷건.
아니 아니 아 제...
아, 진짜.
어 나이스 나이스. 한 대 한 대.
인간 아니.
아, 아.
안 되지, 안 되지. 우리 팀 살려야지.
진짜 안 되겠다. 아니, 이거 내가 죽었다, 이거.
뭐지 쟤?
아니.
어 세방컨. 아니 자꾸 어디가 우리 팀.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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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딸피.
오케이 오케이. 어 네임 네임.
괜찮아요? 에임?
아, 야, 야 딸피라며. 백을 때렸어. 아니 딸피라며. 아 이겨줄게 이겨줄게 이겨줄게.
<laughs> 예.
아
나, 나 레전드인데요, 진짜로.
한 대면 죽죠. 한 대 딱.
레전드인데.
이런 느낌.
아,
내, 진짜 내가 레전드 캐리했다, 이거는 진짜로.
<laughs> 한 대도 못 때렸지 너. 아
둘이 행복해요.
레전드 캐리했지.
야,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괜찮아요?
언제까지?
아, 삥삥삥삥삥삥삥.
레전드 캐리했어, 레전드 캐리했어. 아, 뭐야, 삥 맞았다며, 아니.
아이고, 안 되다. 나도 무기 바꿔야겠다.
야 나는
나올게, 내가. 라까라까라.
<laughs> 나이스.
<laughs>
야 나이스.
레전드 캐리, 레전드 캐리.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았다, 레전드 캐리. 어.
신혼이 가자.
어?
오, 오. 어어어.
좀 도와줘.
잘 가.
도와달라고. 나 왜 이 대 일인데.
무엇?
뭐야? 아니
깔라케 스키비디 토일렛.
Skibidi toilet.
아 나 진짜 어떻게 이겨야 되지?
So. 안 봐준다 이제. 어, 저 팀한테 지면 안 된다 이제.
음, 아 괜찮아.
날먹게, 날먹게, 날먹게.
아니 뭐라는 거야 자꾸.
아니, 날먹하라고.
나 날먹하고 있어.
쏘지 말아봐, 쏘지 말아봐. 레전드.
아니 아니 뭐야 너.
아.
오야, 아이, 신나니 어디 갔어?
야 제발 이겨줘.
신나니 어디 갔어? 하지만 내가 이기죠?
아 진짜 이겨줘. 아 진짜 이겨줘. 너가 체력 더 많잖아. 아 이건 이겨야지.
얘 이긴다. 무조건 이긴다, 이거는.
어 그래 이건 이겨라. 방패 들어 방패 제발.
이건 무조건 이겨. 나 레, 레전드 방패야.
방패 방패. 어.
어딨어?
어 저기 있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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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예.
그렇지 앞에. 아 저기 저기. 어 그렇지 그렇지. 야 지어 들어. 아 들지 마. 야, 야 위에 있다고 위에.
아니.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지금 아니야 꺼내지 마. 아니 뭐해.
아. 아 진짜 제발.
아야 얼음광선 있어.
아, 나 쏘서 신나니 죽였어 나는.
아 나 진짜. 아, 아 어.
응, 잘 있어라. 음.
아니, 아!
야.
<laughs>
와, 이, 이거.
미안. 미안. 미안 하겠냐? 안 미안해.
아니, 제가 봤을 때 이제 개인전으로 갑시다.
아 근데 개인전 안 지는데 제가.
연승 많으신 분 두 분, 두 분 혼자 팀 하시고요. 저희 올동님이랑 저랑 같이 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반대로 와야 돼, 반대로. 한 명밖에 못 들어가. 음, 야, 올동 할 수 있어?
쌉가능. 나 죽었다 그냥.
야, 절대 이겨, 절대 이겨. 나 이기는 방법 지금 방금 알았거든?
나 방패 용사다.
어, 바로 가자. 투 방패 용사.
바로 가자.
Let's go.
어 노란색 먼저 노란색 먼저.
분노 타테.
아, 뭐야 저거.
투 방패용사 understand?
브로디 타크라칼레카 브로디 사크리파이스.
어? 어이구, 아파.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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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마, 아니마, 아니마.
아프지?
아이고, 야, 올렸어, 올렸어.
아, 어디야?
아프지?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아프지?
아, 야, 팀, 야, 에바 진짜 이거 레전드 티밍.
아, 그러니까요, 팀은 애 아니지, 상어끼리.
아,
그니까 말이야.
상어는 원래 공존할 수 없어요. 최강의 포식자를 가리는 거예요.
그니까.
아니, 씨, 몇 대 때리셨어요? <laughs>
저요? 한 대도 못 때렸어요. 그냥 방패, 방패 들고 있다가 맞아 죽었어요.
왜 안 죽지? 아.
아니!
<laughs> 아니, 왜 나한테 그래, 너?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다 잡는데? 방패 이용사 가자.
이와, 그니까, 나오미 이와타니.
아, 안 되겠네.
분노 타테.
어, 아이, 아이, 아, 왜 나한테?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야야야야야! 야, 나 갈 것 같아, 나 갈 것 같아, 나 갈...
블라디 사크리파이스.
아, 리볼버 써야겠다, 그냥. 아이, 스텝 이상해, 이 사람!
블라디 사크리파이스. 블라디 사크리파이스.
나이스! 승!
응.
얼른 보여주자. 뭐야, 야, 뭐 지나가는데, 여기?
예. 바로 쏘지 말아봐. 올릴게, 올릴게. 으! 올렸다, 올렸다. 레전드, 레전드. 잡았어, 잡았어. 와.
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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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참깨라면, 참깨라면, 우리랑 함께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승! 우는 거야, 웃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붕.
응. Let's go. 원숭이 힘을 보여줘.
예, 어.
예?
원숭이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
이 원숭이, 레전드 원숭이.
어, 이, 이건 아니죠.
어, 레전드 원숭이, 개꿀 원숭이, 레카레카 원숭이.
야야야, 저 사람 무빙 이상해.
아, 알렉산드, 알렉산드 라이트, 알라카, 알레카, 콜라, 카타케타카, 뿌꾸뿌꾸.
뭐?
같이 들어, 같이 들어. 하나, 둘, 서이, 너이. 나이스.
어, 레전드 캐리. 나도 꺼낸다. 분노. 스키비디 톨렛. 아니, 잠깐만. 아니, 저, 쓰지 마.
어, 좀 많이 아파.
아니, 뭐야, 저 스텝은.
아니, 이, 이 사람 무빙이 장난 아니야.
뭐야, 저거. 아니.
아니, 뭐하는 사람들이야.
저거 움중, 아니, 뭐야.
어?
응?
어? 아, 렉 걸렸나 보다. 말로 하자는데?
<laughs> 아니, 점사 반칙, 점사 반칙.
어, 그럼 님도 반칙이잖아요, 진짜.
야야야, 올동. 와, 나 진짜.
아니, 뭐. 아니.
어이구, 어이구, 실수, 실수, 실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그 상어 잡아. 그 상어부터 잡아. 그거부터 잡고 시작해.
싸워, 싸워, 싸워.
오케이, 오케이, 이, 오케이. <laughs> 어, 예.
오.
안녕, 안녕.
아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리!
어, 이러면 내가 졌는데?
어.
아이고, 이러면 이겼지.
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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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코마 일코마 일코마.
아, 이거. 어, <laughs> 근데 일코가 없다는데요?
신단님이랑 결혼하실 때 불러주세요.
아, 아, 어, 예.
예, 예. 아유, 예, 결혼 곧 하시잖아요, 두 분. 음, 기대하겠습니다.
어, 가서 뷔페 가가지고 그냥 식권만 받아가지고 그냥 먹고 말겠다.
어, 그냥 우리 그냥 밥만 먹고 가자. 음.
그러니까 나 가족 데려가서 같이 먹을 거야.
어.
<laughs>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만, adiós.